지난달 이십일일 경기도 용인의 한 아파트로 가보겠습니다. 어린아이에게 달려드는 한 마리의 개. 주인이 놀라 목줄을 낚아챘지만 이미 세 살 난 아이는 허벅지를 물린 뒤였습니다. 십이 킬로그램짜리 폭스테리어. 입마개 착용 의무가 없는 견종입니다. 하지만 이 개는 지난 일월에도 동네 초등학생을 물었습니다.
이, 이 강아지가 경력이 좀 많네요. 또 이, 저 이 사람 저 사람 아이들 많이 물었어요. 분명히 이 친구 놓치면 아마 저기 아이들 사냥할 거예요.
문제의 폭스테리어 주인은 다음 주 경찰에 소환됩니다. 과실치상 혐의로 말이죠. 그렇다면 문제를 일으킨 개는 어떻게 될까요? 현행법상 아무것도 강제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주인 마음대로 입마개 없이 풀어놔도 알 수가 없습니다.
과실치상에 대한 처벌만 할 뿐이지 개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는 없어요.
이 견주가 이사를 준비 중이라고 하자 주변 동네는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.
본인 아파트로 이사 오실까봐 여기 주변에서는 너무너무 겁내하시고 계시더라고요. 이사를 간다고 해서 이 개가 또다시 그러지 않으라는 법이 없잖아요.
누리꾼들의 반응은 어떨까요? 어떤 개인지 알 수 있도록 개 주인의 얼굴을 공개해야 하는 것 아닌가요? 라는 댓글이 눈에 띕니다. 하지만 피해 아동의 부모는 견주를 마녀 사냥식으로 내몰진 않았으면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. 다만 손을 놓고 견주의 처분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현실은 황당하다고 했습니다.
정부나 이 지자체에서 할 수 있는 법적 규제나 방법이 하나도 없다라는 게 저는 너무 놀라웠어요.
정부는 현행 반려견 관리 제도의 허점을 인정했습니다. 그러면서 안전사고를 유발한 개는 맹견에 준하는 관리 방안 적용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제서야 말이죠. 반려견 인구 천만 시대, 개 물림 사고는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. 꼭 큰 사고가 터져야 그제서야 허둥지둥 대책을 마련하는 정부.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격은 언제까지 이어질까요? 지금까지 화나요 뉴스였습니다.